이천이십오년 시월 삼십일 이십 년차 주식 전문가가 알려주는 정확한 기업 분석 및 종목 추천. 오늘은 시월 이십구일에 소개해드렸던 일진전기의 예상적중 내용입니다. 본 채널에서 소개해드렸던 일진전기는 이천이십오년 시월 삼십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기준 전일 대비 십일 점 칠 퍼센트 상승하며 장을 마감했습니다. 예측했던 부분과 같이 일진전기의 주가 상승 요인은 인공지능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건설 및 산업 확대로 인해 전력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나면서 전력 인프라 구축의 핵심인 변압기와 전선 등의 전력기기에 대한 수요가 급증하고 있는 원인으로 예상됩니다. 일진전기는 이 분야의 대표적인 수혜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또한 에이펙 정상회담을 통한 미국과의 협상이 활발히 진행되는 가운데 미국을 중심으로 노후화된 송배전망을 교체하는 대규모 프로젝트가 진행되면서 초고압 케이블 및 변압기 등 고부가가치 제품에 대한 북미 지역 수주 확대 기대감이 높아진 요인이 주가 상승을 이끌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일진전기의 현재 주가 상승은 단기적인 이슈보다는 구조적인 산업 성장에 기반하고 있다는 점에서 긍정적입니다. 자투연티비는 이십 년차 경력의 증권가 전문가의 정확한 분석을 통해 가치 투자를 위한 유망기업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정확한 시장과 기업 분석으로 여러분에게 어디서도 얻지 못할 정보를 제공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 모두 부자 되세요.